안녕하세요. 리벳 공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오일 교환해야 할 때가 넘었으나 교체 방법을 알지 못하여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요. 스탠리 공구 협력사 태양종합공구에서 알려드릴게요. 꼭 보세요.
자, 렌치를 갖고, 자, 에어를 넣고 보세요. 기름 나오죠? 자, 이런 식으로. 가급적 기름에는 기포가 차이지 않도록 해줍니다. 자, 세 번째 자, 펴놓습니다. 그러면 힘이 걸립니다. 압력이 걸립니다. 일정한 압력이. 그럼 요게 다 채워진 겁니다. 그래 놓고 다시 마개를 막아줍니다. 두 개를 막아줍니다. 자, 그래서 자, 리벳을 넣고 작업해 봅니다. 네, 작업이 아주